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서행하세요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차를 이 새끼 한 번에 대고 지랄해, 씨.
아, 다시 뭐 하는 거고. 이 새끼가 뭐.
우선남님의 전화입니다.
예.
아, 예. 안녕하십니까?
예, 집이지 뭐 어디로.
집니까?
야,
오늘은 뭐 어디 안 나왔네. 예.
감기 다 나았어.
<laughs> 그때가 내한테 지금까지 전화
내일부터 좀 푹 쉬겠네.
근데 뭐 시도 뭐 하겠다.
왜 또 뭔데?
내일은 뭐 회사 뭐 또 산에 간다고 뭐.
에이, 산에 가면 가야지. 모레는?
모레도 낚시가자 했어.
에헤이, 지랄아.
그 다음 날은 이제, 갔다 와갖고 이제 고기 장만 해야 돼.
고기 장만해야 된다고.
갔다 와갖고 잡으면 장만 좀 해야지.
그 다음 날
그럼 와서 그러면 저쪽 와서 고기 장만 좀 해줄래?
그 다음 날 22일이가.
20.